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오늘은 마이다스 달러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소개하기에 앞서 음, 투자는 자신의 몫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꼭 투자는 자기가 신중히 조사하고 사셔야 됩니다. 이 투자를 해서 성공하든 실패하든 모두 여러분의 몫입니다. 앞으로 제가 관심 있는 코인에 대해서 계속 소개를 할 거고요. 그리고 홍보 요청을 받는 코인이 있다면 그것도 소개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들을 보면서 이런 코인이 있구나, 야나부가 이런 코인에 관심이 있구나, 이런 코인을 샀구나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이다스 달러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자면은 얘는 b달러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이다스 달러가 일 달러 이상일 때는 계속 생산을 해내고 일 달러 이하일 때는 생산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지금은 일 달러가 아니라 사 점 칠일 달러잖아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만큼 프리미엄을 받고 있, 있다는 이유입니다. 이 사 점 칠 달러까지 프리미엄을 받는 이유는 현재 팬케이크 엠디오 비유에스디 유동성 공급을 할 경우에 이천 퍼센트에 해당하는 연이율을 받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bdollar 같은 경우 제가 처음, 처음 참여했을 때가 천이백 퍼센트부터 참여를 했었거든요. 천이백 퍼센트에서 참여를 해서 현재 삼백 퍼센트까지 떨어졌잖아요. 근데 엠디오도 지금 얼마 생긴 지 안 됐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천 퍼센트에 해당하는 연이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연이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비싸다는 걸 알, 알아도 계속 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이다스 달러가 비쌀수록 마이다스 달러 쉐어도 비싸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갖고 있으면은 마이다스 달러를 생산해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 마이다스 달러가 생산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일 달러가 사실 일 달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한 오 달러, 육 달러, 사 달러, 이 달러까지 떨어지다가 다시 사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이거는 굉장한 일인데 저도 오늘 발견했거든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마이다스 달러가 일드 파밍 시스템까지 만들어 버렸습니다. 음, 뭐냐면은 어, 엠디오 비유에스디로 현재 만 삼천 퍼센트에 만 삼천팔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연이율을 줄 수 있는, 어, 일드 파밍 시스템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네 엠디오 마이다스 달러를 곡괭이로 쓸 수 있는 일드 파밍을 만든 거죠. 이것 때문에 엠디오가 사 달러에서 이 달러가 됐다가 다시 사 달러를 찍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엠디에스도 같이 올라버린 거죠.
어, 마이다스 골드라는 걸 만들었는데, 마이다스 골드를 간단히 보면은 얘네는 구스 DeFi랑 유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은 구스 DeFi도 deposit fee를 떼가거든요. 그래서 deposit fee를 떼가는 걸로 해가지고 어, 꽤 잘 한동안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만 퍼센트에 해당하는 연이율을 만 삼천 퍼센트 이거에 해당하는 연이율을 받을 수 있죠. 이것 때문에 엠디오가 더 프리미엄을 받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 점 칠이죠. 저 같은 경우는 엠디에스와 엠디오 모두 구매한 상황입니다. 저는 엠디에스가 마이, 엠디에스, 마이다스가 bdollar에, bdollar랑 비교를 했을 때 저평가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계산으로는 지금보다 세 배 올라야지 bdollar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평가가 후하게 된 거는 마이다스 달러가 엠디오를 곡괭이로 쓰는 yield farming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냥 yield farming을 만든 것도 아니고 구스 DeFi를, 구스 DeFi랑 똑같은 걸 만들었거든요. deposit fee를 받아버리는 거. 그러니까 사용처도 만들었고 deposit fee를 떼가니까 안정적으로 한동안 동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엠디에스는 산 이유는 한동안 얘가 잘 돌아갈 것 같아서 엠디오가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엠디에스를 샀고요. 사실 엠디에스 같은 경우는 엠디오 마이다스 달러가 일 달러 이상만 되면은 일 달러 이상만 계속적으로 유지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살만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달, 한 달 정도는 뭐 큰 문제 없이 마이다스 달러가 일 달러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마이다스 달러 share를 샀습니다. 그리고 엠디오 마이다스 달러도 좀 구매를 했어요. 마이다스 달러를 구매한 이유는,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가격인데도 마이다스 달러를 구매한 이유는 바로 마이다스 골드 때문입니다. 현재 만 삼천 퍼센트잖아요. 엠디오가 분명 떨어질 거는 분명한데 엠디오가 떨어지는 속도보다 이 에이피알 속도가, 에이피알로 이자를, 이자를 받는 속도가 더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속는 셈 치고 <laughs> 엠디오도 조금 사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엠디오 그리고 마이다스 달러 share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간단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뭐 사실 구독자도 천 명이고 이 영상을 뭐 저희끼리 봐도 이게 뭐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가격에. 그래서 한번 제가 뭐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좀 그냥 이것저것 그냥 한번 말해봤습니다. 모두 잘 살펴보시고 여기 문서도 살펴보시고요. 신중히 고민하신 다음에 투자하실 분들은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